추천.
좋아요, 좋죠. 저도 이제 유튜브 해야 되니까.
너 링크 걸어줄게. 찬호쌤 홍보 많이 해줘.
와, 시간 씨. 실화냐? <laughs> 이거 내가 나도 3시라고 말해놓고 피식했는데 무슨 3시야 이랬는데 진짜 3시야.
이거 싫어해. 찬호쌤은 다음에 저거 숏하고 단발 한번 잘라보죠.
네.
잠깐만.
지금 잘 나와요.
중간에 저거 시간 한번 찍어주고.
네. 뭐 시간 찍어놨어요. 이거 나중에 편집하시면.
네. 혹시 모르니까 가발도 배경 뒤에 있으면 좋겠지.
네.
연습하면
네.
괜찮아?
안, 하나 안고 계세요.
웃기잖아.
<laughs> 이게 근데 원래 저거는 연습한 거 그 약간 그 원장님들 막 손님 없으면 연습하고 그런 거 같아요.
안 하는 것 같아. 이게 안 그래서
<laughs>
컨셉? 됐어. 웃긴 걸로 가자.
이게 더 나아요.
이거? 나와?
아, 이것도 안 나와요. 이것도 약간 이렇게
살짝 낮춰. 좀 낮춰. 그냥 잘 웃으면 웃어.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계속 찍고 있어요 지금.
<laughs> 자, 시작해?
<laughs> 네, 네.
시작해. <clears throat> 목소리가 잠겼는데. 안녕하세요. 압구정 살롱드루시의 렉스 원장입니다. 뭐 유튜브 시청해줘서 이제 채널을 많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구독도 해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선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을 준비했어요. 교육을 준비했는데 교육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총 4작품을 준비했습니다. 가발 하나로 자를 수 있는 스타일을 준비를 했고요. 롱헤어, 얼굴 소멸 컷 뭐 이런 많이 쓰는 롱헤어 작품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laughs> 허쉬컷, 요즘 많이 대세는 허쉬컷이죠. 보이시나요? 이게 다 찬호쌤이랑 저랑 같이 작업해서 만든 작품인데 이렇게 자르고, 그리고 보브단발, 샵에서 가장 많이 쓰는 또 보브단발 보이시죠? 그리고 커트머리, 요즘 숏컷, 귀 꽂았을 때 넘기면 이쁜 숏컷, 이렇게 4작품 준비했습니다. 찬호쌤이랑. 찬호쌤 지금 시간 몇 시죠?
예.
<laughs> 보여주세요.
저 새벽 3시 다 돼갑니다.
3시 다 돼갑니다. 예, 낮 3시가 아니고요. 예. 여러분들에게 이제 좋은 영상, 좋은 작품 보여드리려고, 예, 열공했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저한테 문의를 주시고요. 통가발 하나로 네 작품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뭐 교육 비용이라든지 뭐 통가발 하나로 네 작품 자를 거예요.
통화발 2개 아니에요? 어떻게요?
이걸로.
아, 하고 자르고 자르고. 아, 네네네.
그래서 네 작품을 할 거니까 전화 주시고요.
네.
문의 주시면 감사할게요. 아무튼 뭘로 마무리하지? 네.
그냥 네, 많은 성원 관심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네. 촬영쌤이 얘기해줬네. 연락 주십시오.
와.
촬영쌤 같이 보여줄까?
응?
아, 셀카 안 되나?
어떻게?
유레카.
네, 지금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들 와주시고 교육 많이 받으러 오세요. 저는 이제 한번 받았잖아요. 여기서 이제 같이 얘기하면서 받았는데 너무 도움 많이 됐고 저도 교육 진짜 많이 다녔는데 진짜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강추.
영원 씨에게 영원 없이.
저희 시간을 보세요.
오케이.
일단 <laughs> 영원히. <laughs>
저희 찬호쌤 유튜브 찬호쌤 치면 나오나요?
네, 찬호쌤 치면 나오니까 저것도 저도 이제 열심히 할 거니까 많이 들어와 주시고, 네, 교육 많이 들어와 주세요.
네. 찬호쌤 치면 나옵니다. 네. 저희 잘하는 동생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제가 처음으로 음성 오픈했는데 좀 목소리가 좀 하이톤이랑, 네.
<laughs>
아무튼 교육 때 뵙겠습니다.
교육 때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